일제강점기에 독립운동을 했던 신채호 선생님은 역사를 잊은 민족은 미래가 없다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과거에 매여서 살지 않아야 합니다. 그러나 과거의 교훈을 우리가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구약에 있는 말씀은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의 과거 역사입니다. 그러나 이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하여서 우리는 끊임없이 영적인 교훈을 얻어 미래를 향하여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나아가야 합니다. 사무엘상 7장 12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아멘. 우리가 30세가 되면 노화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이 노화가 진행될 때 우리의 뇌세포도 마찬가지로 노화가 진행됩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면 들수록 건망증이 생기고요. 기억력이 상실되는 것이죠. 그래서 자꾸 잊어버리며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나이가 들고 노쇠화가 진행이 된다 할지라도 결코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부모의 은혜를 잊어서는 안 되고요. 부족하고 결핍 많았던 우리 자신을 도와주었던 주변 사람들의 은혜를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을 혹여 잊어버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만큼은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 본문은 사무엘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후에 돌을 쌓고 그 제단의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신앙 고백하는 말씀입니다. 에벤에셀이라 함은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여기까지 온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는 신앙 고백이죠. 그렇지 않나요? 우리가 지금 여기까지 온 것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우리가 어떻게 여기까지 올 수 있었겠습니까? 나의 나된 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지 않습니까? 내가 잘나서 내가 무엇을 해서 여기까지 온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을 돌이켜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일 뿐입니다. 그런 고백이 되십니까? 여기까지 하나님께서 도우셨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셨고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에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 존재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한시라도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가 형통할 때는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는 사람이 많다 할지라도 우리의 인생이 잘 못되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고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라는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습니까? 우리의 인생이 참 묘합니다. 우리의 인생 내 뜻대로 다 되지 않죠. 내 마음대로 된 인생이 이 지구상에 한 명이라도 있겠습니까? 늘 우리의 인생은 내 뜻대로 내 계획대로 된 것이 아니기에 늘 우리의 마음에는 아쉬움이 있죠. 이것 하나 손에 쥐면 모든 것이 다 해결될 줄 알았는데 그것을 얻고 보니 또 하나를 잃어버리는 것이 우리의 인생의 발걸음이지 않습니까? 늘 아쉬움과 후회 속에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이요 인생인 것 같습니다. 특별히 우리의 인생에 얼마나 많은 고난이 찾아옵니까? 얼마나 많은 삶의 고통이 우리에게 찾아옵니까? 어쩌면 우리의 인생은 고통의 연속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기까지 하나님께서 도우셨습니다. 고난과 고통 중에도 여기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까? 예, 당연히 고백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고난 가운데도 우리의 고통 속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특히 우리의 삶의 고난과 고통 중에서 하나님께 좀 더 가까이 가는 기회가 되었더라면 이러한 삶의 고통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에 이것 또한 에벤에셀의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것이죠. 고통 가운데서도 고난 가운데서도 감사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이 함께 하심과 하나님의 도움을 인정하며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고백하는 자가 진정한 신앙인이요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 딸들의 모습이지 않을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의 낮 가운데서도 함께 하셨고 밤중에도 하나님께서는 함께하고 계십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이러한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늘 찬양하며 영광을 돌려드리는 주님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